어, 안녕하십니까. 약초 부부입니다. 구정명절을 맞이하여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, 가족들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고 조상님들하고 다 만나 뵙고 행복하게 지내시는지. 어, 저들은 산행을 좀 택했습니다. 아, 저번에 그 토복령을 누가 좀 부탁을 해서 갖다 줬더니 참 고마워 하더라고요. 자연산 토복령이 이게 참 치통과 염증을 없애고요. 아, 여러모로 좋은데 오늘 또 뭐 좀 대물급을 하나 만나서 한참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요. 아유, 아유, 아, 땀이 나네, 겨울에.
힘들다. 오늘 바람이 엄청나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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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아이고, 아이고.
왜 넘어져?
에헤, 난 왜 이래?
멀쩡하네.
에휴, 참, 이 대물급, 아, 이거 한참 작업을 하는데, 뭐, 날씨가 겨울인데도 막 덥네요, 더.
오늘 바람 불고 영하로 떨어져서 추워.
이거 봐봐요. 만개, 야, 이렇게 열매도 열리고요.
어디 갔어?
빨갛게. 아, 이건 아주 엄청 크네요. 어어어, 어, 어, 다칠라.
비켜 다쳐.
아, 한참 작업을 좀 했습니다, 지금.
내가 다치는 거야.
아이고, 참 억세요, 우리 집사람. 아이고, 그래, 조금 낫다고 지금 또 설치네, 이렇게.
허리가 아직도 아파.
아, 이거는 참 크네요. 어, 어여, 어, 어이구. 이거는 아주 뭐, 어, 엄청나네요, 이게. 하나를 다 안 불고는 캘 수가 없고요.
안 돼.
예, 지금 작업을 이렇게 하면서 자꾸 이제 파들어가고 있어요, 이렇게.
안 불고는 못해.
어, 그래도 많이 나왔네요, 여기. 엄청 나왔어요.
어, 여기 계속 나와.
아, 계속 나오네요. 아, 이게 참 여러모로 좋아요. 아, 어떤 분은 이거를 굉장히 선호하시더라고. 이걸 먹고 효과를 많이 봤더라.
이거 할머니들이 다 좋아해.
아, 아, 이거 효과를 보는 분들도 많아요. 이거를 해가지고 여러모로, 아, 참 좋아요.
야, 이건 어떻게 퍽퍽한데
가만히 있어봐. 어, 어. 한번 잘 챙겨봐봐라. 이게 안 되겠다. 이게 내가 아무리 집사람이 좋다 해도 잘한다 해도 안 되겠어요. 남자한테 되겠습니까? 내가 좀 힘을 좀, 예, 좀 줘 <laughs> 봐야 되겠습니다.
힘이 딸려.
예, 잠깐 체인지하고요. 어, 한참 좀 작업을 했습니다. 아, 자, 힘 줘봐. 아이, 아이, 어허.
지가 안 나오고 자기야?
나오는, 아, 백이요? 와, 좋네.
야, 좋다.
와, 좋다, 이건.
얘 한정없이 나와.
아, 한정없이 나오네. 이거는 뭐, 이거 죽진 않습니다. 이게 또 뿌리가 하도 많아서 또 살아요.
또 살아.
이건, 아, 질깁니다.
이거는 지독해.
이건 지독해요. 이건 가시가 엄청 많아요.
아, 아유, 따고, 씨.
이거 가시가. 아, 참. 아유.
이것도 좀 아프신 분이 좀 기다리는 분이 있어요. 이건 또. 아, 많이 선호하는 분한테 또, 아이고.
야, 됐다.
어, 어, 참, 이거.
아, 그만해.
아이고, 한번 들어봐라. 아, 그거 또 있어, 또 있어.
아, 그만해, 이건 이제.
어, 그만해. 새끼 이제 또 쳐야지. 야, 그거 들겠어, 다? 에, 이거 참. 에, 이거 집사람이 힘이 빨개.
이 색이 속이 빨개.
아, 이게 참 염증.
다 못 들어.
이게 만개떡 하는 건데요. 이게 염증하고요, 치통, 이게 항암 효능에도 대단한 효능이 있습니다.
암에도 좋고, 통해. 이거 봐.
이게 여러분들 이게 보십시오. 와, 대물이네. 이거 오늘 또 작업하느냐고. 어? 아, 저거 했네. 이래 또 오늘 명절을 맞이해 참 기쁘네요. 저들은 구정 명절.
아, 이것도 무거워.
아, 무거워? 아, 예, 여러분들 오늘 일 년 내내는 아프지 마시고 유튜브 가족 여러분들 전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약초 부부입니다. 감사합니다.